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들 나하고 같이 기도하러 좀 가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들 나를 위해 기도 좀 해다오. 제자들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못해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고 가자. 그리고 예수님 일어나실 때 가롯 유다를 앞세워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 잡으러 옵니다. 맥없이 예수님이 끌려갑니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요, 시험에 빠져버립니다. 정작 십자가를 지는 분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시험 들지 않는데 십자가도 지지 않는 제자들은 시험에 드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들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봉독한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실패했던 제자들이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더 강한 사람, 더 힘 있는 사람, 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담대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부활의 주님이 실패한 제자들을 찾아오시고 40일 동안 그들과 함께 먹고 자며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40일이 지나서 주님이 하나님 나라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내가 가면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테니까 성령이 임하기 전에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성령을 부어주리라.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약속한 성령이 임하기까지 기도하는데 보세요. 겟세마네 동산은 하룻밤도 참지 못했던 이들이 성령이 임하기까지 열흘 동안이나 힘을 다하여 기도했더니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그 자리에 모여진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던 제자들이 나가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이 가슴을 칩니다. 가슴을 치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우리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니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그러면 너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리라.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베드로의 한 번 설교, 딱 한 번 설교에 3,000명이 가슴을 치고 회개하며 성령을 충만히 받아 이들에게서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이루어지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유대인들이 이 성령 충만한 사도들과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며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교회는요, 도둑이든 살인자든 간음한 자든 교회에 와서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도 가슴을 치며 회개할 때 예수님이 그들을 용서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의 영성이 회복되어져야 되고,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가야 되고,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떠나지 마. 그런데 성령을 받으면 사마리아로 가라. 성령 받으면 땅끝까지 가라. 왜냐하면 너희에게 임한 성령이 어떤 두려움과 어떤 문제와 어떤 핍박을 만나도 너희 안에 임한 성령이 너희를 도와서 너희는 반드시 이겨낼 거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승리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할 때 그분의 힘으로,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들도 예수님 만나세요. 우리가 사모하여 그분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오늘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말하지 마. 너희들 가서 전하지 마. 그때 제자들이 하는 말이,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어찌 전하지 않을 수 있느냐. 성령 충만을 사모하세요. 성령 충만을 받으세요. 십자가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내가 만난 예수, 내가 경험한 예수, 내가 본 예수를 증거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